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아, 들리시나요? 시작할게요. 학교 폭력이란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명예훼손, 모욕, 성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등에 의하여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수반하는 행위를 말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휘영입니다. 사실 저는 작년까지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우고 심지어 몸을 판다는 소문까지. 누군가가 악의적으로 낸 소문 덕분에 저는 남학생들 사이에서 가십거리가 되었습니다. 저는 하루하루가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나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으니까 라는 생각으로 학교를 당당하게 다니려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 모습이 그 친구들에게 안 입고왔나 봅니다. 괴롭힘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저는 선생님께 달려갔습니다. 선생님, 학교에서 제가 몸을 판다는 소문이 돌아요. 그러자 선생님께서는 소문을 낸 친구를 찾기 위해 수소문하셨고 그 과정에서 제 소문은 공공연한 비밀이 되었습니다. 선생님께서 그 친구를 찾았다고 교무실로 오라고 하시더군요. 휘영아, 이번 일 말이야. 교장 선생님도 아시고 교감 선생님도 아시는 큰 일이긴 한데 그 친구 많이 혼내보니까 많이 반성하는 것 같더라. 학교폭력위원회에 넘기지 말고 착한 휘영이가 용서하자. 저는 억울했지만 학교라는 사회 속에서 낙인이 찍힌 채 살고 싶지 않았기에 이 사건을 덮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덮는다고 해서 괴롭힘마저 덮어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나가면 가로막고 침을 뱉고 욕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역에서 명문고로 알려진 자사고에 입학할 때만 해도 저는 이런 괴롭힘을 당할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 괴롭힘이 하루하루 원일 모를 복통을 가져왔고 밤에는 악몽을 꾸게 했으며 경련을 일으키게 했습니다. 저는 전학을 결심했습니다. 아니, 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전학을 가야만 했습니다.
전학 가기 전 마지막 날 선생님께서는 가해자들을 전부 불러 모아 제 앞에 앉혀놓고 피해받은 모든 이야기를 해보라고 하셨습니다. 그 친구들은 당연히 내가 언제 그랬냐! 라고 하며 부인하기에 바빴습니다. 저는 그 상황에서, 가해자들과 마주보고 있는 상황에서 극도의 공포감을 느꼈고 선생님이 저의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휘영아, 너는 친구들이 안 했다는데 왜 자꾸 피해받았다 그러니? 친구들 수업도 못하게 불러놓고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게 장난 같니? 너는 지금 내가 수업할 권리를 빼앗았어. 그럼 나도 너 교육청에 신고해도 될까? 라고 하시며 한 선생님은 문을 박차고 나가셨습니다. 저는 학생으로부터 발생한 학교 폭력보다 선생님으로부터 발생한 2차 가해에 더 큰 충격을 먹었습니다. 한 줄기 희망이 되어주실 줄 알았던 선생님께서 제 말을 듣지 않으시고 가해자를 감싸며 되려 저를 혼내시는 모습에 정말로 충격받았습니다. 아마도 바쁜 업무 탓에 저까지 신경 쓰지 못하셨던 것이겠죠? 두 눈 꼭 감고 가해자들의 이야기만을 듣는 것이 편했던 것이겠죠? 저희는 과연 피해자들의 이야기를 해결하기 귀찮은 일로 치부해버리는 선생님이 필요한 것일까요? 해결하기 귀찮다고, 업무가 바쁘다고 귀를 막아버리는 선생님이 필요한 것일까요? 저희는 학교폭력 전담 교사가 필요합니다. 학교폭력 전담 교육과를 신설해서 그 교육과를 이수한 전담 선생님이 필요합니다. 학교폭력 피해자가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줄 수 있는 선생님이 저희는 필요합니다. 주위에 관심을 더 가져주세요. 그리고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저희 이야기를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